오늘의 힘이 되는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군대에서 입대하고 그리고 이등병이 되었습니다. 훈련소에서 처음으로 자대 배치를 받았습니다. 내무반에 갔더니 한 고참이 선임병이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정요한이 주먹 줘봐. 눈앞에 대봐. 뭐가 보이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래, 깜깜하지? 그게 앞으로 너의 군생활이야. 그러면서 혼자 막 웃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바라볼 때 이렇게 바라보는 경우가 많이 있죠. 문제를 주먹을 두 손으로 눈앞에 댄 것처럼 문제를 눈앞에 바로 두고서 보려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깜깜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주먹을 눈에 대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박수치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존재로 부르셨어요. 주먹 쥔 손을 피고 박수치는 것, 이것이 무엇이냐? 찬송입니다. 찬송은 더 이상 주먹 쥐고 내 문제, 내 환경, 이 자기의 자신에 대해서 과몰입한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손뼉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인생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찬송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시편 98편 4절 7절 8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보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주먹 쥐고 눈 앞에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나 구원의 하나님 바라보기 시작하면, 그 주먹 쥔 손을 피고 박수치기 시작하면 하나님 바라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정한 찬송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주먹을 박수로 바꾸는 거예요. 문제를 찬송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그 비결은 하나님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바라보기 시작할 때 문제가 아니라 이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 바라보면서 찬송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주먹을 박수로 바꾸는 하루가 되시기를, 찬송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릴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릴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세상은 여전히 어둡고 우리 두 눈 가리워 한치 앞길 우리 알 수 없으나 여전히 우리의 곁에서 우릴 감싸 안으시는 주님, 우리의 시선을 드리리. 주님을 바라봅니다. 비록 지금은 넘어져도 주가 이곳에 여전히 계시기에 주를 바라봅니다.